야, 이거 원래 원샷 하는 거 맞아? 이거 나눠서, 아니, 이거를 나눠서 열 시간 마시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진짜. 몰라서 <laughs> 물어봐요. 나 이런 걸 안 먹잖아요. 청아밖에 안 먹어가지고. 이거, 소금을 손등에 찍고, 아, 이렇게. 손등에 찍고, 어, 찍었어요. 그럼 이거 마시고, 이래 핥아 먹으라, <laughs> 이거. 어, 야, beer 파네, beer. 야, 그래, 맥주 한잔 하자. 어, 타코야키, 타코야키.
Yes.
타코야키.
Yes.
어, 뭐 이리 적극적이고, 아, 예, 예.
This one?
예, 多少钱?
一百五。
이백오십?
Yes.
백오십?
Yes.
십오?
Yeah.
백오십?
Yeah.
백오십?
싹, 싹, 싹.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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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타코야키.
Yes.
한님, 비아소, 비아소. 비아소. 아이스. 아이스 비아소. 多少钱? 이거, 이거 뭔데?
Yeah, 呃，台湾 beer，
아, 대만 beer. 대만, 아, 대만 beer? 아, 아, 대만 beer, what is delicious?
yeah,
Beer.
yeah, beer, beer.
Yeah, one. Yeah, 多少钱?
Um, uh, long and and uh, small, long and small.
아, long and small?
Yeah,
일단 small one. 얼마, 얼마? 多少钱?
一百六，对，
이빨 내요. 시가가, 어? 뭐 이빨 내라 그러노? <laughs> 아이, 맥주나 빨리 줬어. 애니방 하고 있는 거 아니지? 형님, 맥주, 맥주. Beer and water, water.
yeah.
물, 물. 목마르단 말이다, 햄. 어. 물 주소, 물, 물, 물.
Two twenty. This one?
그래, 저거 줬으면, 와, 빵알떼기 바로 칠랬다. 다 거품인데. 저, 거품. 내 타코야키 잘하고 있나? 어. My 타코야키. 어. Good, good, good. 야? All, alright, alright. 아니, 뭐. 아니, 맥주 경련대회 나왔나? 아니, 지금 무슨, 아니, 맥주 경연대회 나왔나, 지금? 어? 와, 나 돈 아프네, 진짜로. Hey bro, 야, 코리아에서 죽었어, 죽었어. 어? 바로 잘렸어, 잘렸어. <laughs> Thank you. 어, 이 맥주, 예. 어, 맥주방, 거품방. 예, 조심하세요, 유사품에. Hey bro, water, water. I'm something, 예, 야, 야. 목말라 뒤져, die, die, die. 어, 야, 수돗물 넣, 어, 아, 이제, 어. 아, 수돗물 아니네. 어, eating, 오케이?
Okay.
No 수돗물?
Yeah.
어? 수돗물 다 먹고, no?
No, no, no.
아, 야, 야, 야. 음, 수돗물 아니네. 음. 맛있네, 맛있어. 일반적인 타코야키 맛이랑 안 비슷해요. 약간 만두에 더 가까워요, 만두. 타코야키보다 만두. 봐봐, 여기 냄새 난다, 이거. 무슨 냄새가 도대체? 이거 취두부 아이가, 이거, 이거, 이거. 맞네. 그래. 맞네, 취두부. 야, 이거 부천 아니지, 부천. 어? 이거 부천 아니지, 부천. 하, 야, 그거네. 땡싱숑, 싱싱숑, 이거네.
아, thank you, thank you. 예, 예. 아, 예. 예, 이놈 인기, 봤죠? 펑시샹, 시시시, 시시허, 예, 예, 예. 펀시, 펀시, 펀, 펀야.
Hello，好，在 beer one by one。
예, 한국 사람이 하나도 없네. 나 진짜 현지 맛집을 찾았나봐. 아, 이 한글로 다 잘 돼 있네요. 고등어구이, 치즈 돈가스 이절. 야, 이거 부산역 아니야? 앱! 이거 이름 뭔데, 근데? 혜니, 와쫄레. 비아조, 와쫄레. 이름, 이름. Name, name. 이 beer name.
呃，台湾啤酒金牌，
아, 타, 타이완 피조.
金牌，对，
진파이. 타이완 피조, 진파이.
对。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타이완 비조. 뭐래, 뒤에? 그냥 처먹어! 맥주는 어떻게 하면 잘 마실 수 있어? 뭐 딱히 그런 건 없잖아, 맥주는 맞지? 아, 목구멍 열고 그냥 들이부어야 된다고. 진짜? 아, 이야. 나 궁금한 거 있는데 데킬라랑 보드카랑 위스키랑 차이가 뭐야? 위스키가 양주 아이가? 그럼 보드카는 뭔데? 데킬라, 오케이? One, this one. 이, 이. 아, 데킬라 잔에 소금이 묻어 있을 거라고요? 가만히 계셔보세요. 오면 말씀드릴게요. 어우, 데킬라. 어, 이거, 어, 진짜네? 소금? 소금 왜 줘, 소금? 야, 이거 원래 원샷 하는 거 맞아? 이거 나눠서, 아니, 이거를 나눠서 열 시간 마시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진짜. 몰라서 <laughs> 물어봐요. 나 이런 걸 안 먹잖아요. 청아밖에 안 먹어가지고. 이거, 소금을 손등에 찍고, 아, 이렇게. 손등에 찍고, 어, 찍었어요. 그럼 이거 마시고, 이래 핥아 먹으라, <laughs> 이거. 어, 고양이가 촉 같은 거.
아, 혀로 핥아요. 뭐를 혀로 핥으라고요, 뭐를. 이런 걸 왜 먹는 거야, 도대체? 아, 나도 외국 왔으니까 한번 먹어는 보는데. 그럼 이거 라임은 어쩌란 얘기고, 이거. 원샷하고 라임 먹는 거라고요? 아, 어, 너무 새그러워. 나 지금 얘들이 어디 가고 있는지 다 알아. 아, 형님, 뭐, 한 잔 정도는 괜찮아요. 이지랄하는데 오 분 뒤에. 이지랄하고요. 그랩 불러래, 그랩. 어, 여기. 아니, 일일구 불러라. 그냥 지게차를 부르던지. 여기 마약 합법이가, 혹시? 저봐래. 저도 뭐 이상하다, 봐봐라. 이거 저 봐라, 저 봐라. 야, 이거 뭐 이상하다. 너는 힘을 주고 다녀야 돼, 어? 어, 족밥 같이 보이려면.